여기다가 카메라를 설치하고 저기서 여기까지 뛰어오는 거예요.
둘이서? 어디? 이 근처로 가보세요. 네가 먼저 가세요.
아, 왜 제가 먼저
니 오래 살잖아.
이쪽에 살잖아.
<laughs>
맛은 있겠네. 나중에 도전해야지.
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음식은 음식 맞습니다, 여러분. 아까시 나무입니다. 아까시 나무. 아카시 나무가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아카시아 꽃이 자라는 나무입니다. 이 아카시아에는 효능이 있어요. 이걸 말려서 차로 마시면 임산부들한테 또 그렇게 좋대요. 그리고 과거에 어른들은 아카시아 꽃을 튀겨 먹었다라고 제가 전해 들은 바도 있고 저는 작년에 해 먹어봤어요. 근데 해먹은 걸 왜 또 해먹냐? 맛이 있어요.
계속 하다 계속해.
유채꽃을 먹고 난 뒤로 아, 차라리 이럴 거면 장미를 튀겨 먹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먹을 수 있고 몸에도 좋은, 그리고 경험, 사람이 그렇잖아요. 막 좋은 거 막 하고 싶다고. 그리고 왜 이렇게 꽃을 꺾어가지고 꽃을 아프게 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댓글이 없었는데, 혹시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음식이니까 저희가 원하는 만큼 조금만 가져갔으니까 많이 미워하지 마시고 이제부터 한번 따보겠습니다.
꽃을 다시 먹게 될 줄이야.
우리 컨텐츠야.
이런 컨텐츠는 안 해도 돼요. 오늘은 튀김하고 먹으면은 좋은 소스를 사갑시다.
이게 어딨노?
간장.
자, 이렇게 5개. 우리가 저번에도 유채꽃 많이 땄는데 다 못 먹겠더라고요. 근데 생걸로 한번 또 먹어주시겠어요, 선생님?
예. 이걸 있잖아요.
네.
이걸 먹어야 되는지 이것만 먹어야 되는지.
그냥 다 처먹는 거.
예?
맛있다.
어떻습니까?
이것도 양배추 맛이 나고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이 끝부분이 꿀이 들어있어요.
응. 달아?
달아요.
확실해?
달달한데 이제 양배추 맛이 나요. 그리고 특별한 맛은 없어요.
하나 먹어볼게. 자.
한 입에 왕 먹는 거예요. 가위바위보 진 사람.
오케이. 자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뽀.
뭔데? 나 이거 보고 있는 와중에 뽀뽀하면 어떤데, 뽀뽀. 제대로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더러운 여기다. 이 근처에 있을걸, 뚝방에. 촬영을 위해서 후레쉬를 앞으로 비출래, 그냥 흔들래. 가면서 보셈, 있는지.
아, 이제 보임.
조용히 해!
뭘 만드는 거예요?
뭘 만드는 게 아니라.
꽃튀김 맞아요?
<laughs>
아니, 학교에서 과학 실험하는 것보다 소리가 더 커요.
와, 냄새는 괜찮은데?
와, 진짜 전이다.
와, 씨, 이건 또 뭔 맛일까? 냄새 진짜 좋아.
저도 먹어볼까요?
어.
얘 다 먹었어요, 삼촌 이걸.
아, 줄기를 빼고 먹었어.
이것도요?
가운데 줄기.
한번 먹어볼게요.
이거는 뭐고, 씨. 눈가리가 반짝반짝하지?
어떠?
이것은 먹는 음식이 아닌 것 같은데.
왜?
자, 다시, 다시.
나는 이 결투에 내 온몸을 던졌다.
계속 하나 계속해.
꽃맛이 안 나요.
그러면.
뭔 맛이냐면 애호박 전.
응.